포도 포도 시가도 있지. 맞아. 씨 들어 있지. 포도. 맛있었다지. 응. 씨도 맛있었어? 응. 치즈 음. 먹어야 튼튼해져요. 씨도 먹어야 튼튼해져요. 오케이. 엄마. So what color? 무슨 색으로 어. 칠해야 될까? 포도는 어 포도는 응.

성모 이름은 포발음은푸푸푸 푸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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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그린인가봐. 성모 음. 이름은 포. 다음은 흐. 여기는 여기는 포도. 포도. 가도 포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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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 포도. 는 뭐라고요? 타 红红的门坡，花儿们喝喝喝，葡萄，葡萄。